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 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자, 코스피 이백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해서 사백삼십사 점 칠일, 결국 하단선 위로 올라왔어요. 와, 그쵸? 하단선 위로 올라왔고 아직 지난달 고가는 넘지 않았습니다. 지난달 고가가 사백사십이니까요. 아직 한 팔 포인트 정도의 음, 여유 공간이 남아있는 거죠. 저길 넘어가면 이제 월봉이 상승이 조금 더 유리한 형태가 되고, 저기를 못 넘으면 예, 그냥 반등한 거죠. 자, 주봉. 주봉은 상단선까지 기어이 왔습니다. 예, 오늘 상단선까지 왔고 그 위에 상단선은 사백삼십칠 점 팔사 정도 돼요. 눈에 보이는 거는 저기까지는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내일 오늘 고가를 넘으면 한 저기까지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싶어요. 사백삼십칠 점 팔 대까지. 음, 이 봉이 장대 양봉이잖아요. 예, 장대 양봉이고 아래꼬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장대 양봉으로 끝나야 돼요. 상승하려면. 예, 여기서 윗꼬리 달면 안 됩니다. 예, 버티거나 아니면 더 오르거나. 자, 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봉 오늘 상단선에서 끝났어요. 예, 오래간만에 갭상승했죠. 최근에 갭이 거의 없었는데, 예, 지금 이틀째 갭이 나오고 있어요. 갭이 없으면 상승하기 힘드니까, 예, 인위적으로 갭을 만들어내는 거겠죠. 자, 상단선이 강한 게 사백삼십칠 점 칠육, 그러니까 주봉의 상단선 위치랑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고가 넘으면 저기까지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단선은 사백삼십에 있어요. 사백삼십 점 구 정도. 그 얘기는 오늘 저가 방어할 의사 없죠. 오늘 고가 방어할 의사 없습니다. 가는 쪽으로 가겠다, 그런 뜻이죠. 네, 오늘 고가 넘으면 어쨌든 한 사백삼십칠 라인까지 한번 도전해 보겠다는 거고, 오늘 저가를 깨면 다시 사백삼십 대로 내려가겠다는 거죠. 뭐 아무것도 없어요. 네, 주봉, 일봉은 거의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움직이는 거라 뭐 내려도 할 말 없고, 이제 오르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어, 꼭지까지 온 거죠. 주봉도 상단선까지 왔고 일봉도 사백삼십칠 정도면 예, 거의 상단 영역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선물로 가보겠습니다. 예, 선물도 벗어났어요. 주봉은 상단선 다 왔죠. 그 위에 상단선은 사백삼십칠 정도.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상승 오면 거기까지 노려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상단선까지 안 가고 내일 보이는 상단선 사백삼십팔 점 공삼이랑 예, 사백삼십육 점 팔오, 그러니까 사백삼십칠 라인까지는 열어두겠다는 얘기고 사백삼십 점 육까지 밑으로 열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위아래 다 열어, 열어둔 거죠. 내일이 하락하기에 좋은 날이에요. 예, 그래서 아마 다우가 빠지면 꼭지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에 오늘 고가를 넘는다면 사백삼십칠 라인까지는 예, 고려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레버리지는 이제 매수가 벗어났죠. 매수가가 이만 팔천사백 원대니까 벗어났으니까 이제 매수해야 될 이유 없고요. 반대로 이제 목표가까지 갔어요. 예, 이만 구천 원까지. 이만 구천 원. 음, 여기까지 본다면 이만 구천 원 정도까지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는 답 없죠. 아래는 이만 팔천이백 원대까지 보입니다. 위는 이만 구천이백 원까지, 이백 원까지 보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곱버스. 아, 자, 그래도 지난달 고가 넘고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예, 상단선을 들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밑으로 내려왔고, 주봉은 이제 하단선까지 왔으니까, 예, 천팔백육십육 원 여기까지 밀릴까요? 네, 한번 지켜봐야겠죠. 자, 일봉은 답이 없죠. 네, 제가 보기에 일봉은 답이 없어요. 오르면 천구백십육 원, 내리면 천팔백육십칠 원, 더 밀리면 천팔백오십사 원 정도까지. 자, <clears throat> 뭐 미국 증시가 오르면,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어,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laughs> 자, 오늘 개인이 오천육백이십억 팔았고요. 외국인이 이천육백오십이억, 기관이 삼천육십일억 샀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매도에 외국인 기관 매수니까 뭐 증시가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라고 보여지고요. 외국인이 선물을 칠천이백십이억을 매수하면서, 음, 누적이 살짝 바뀌고 있는데요.
자, 음, 일조 삼천억 남았어요. 선물은 일조 삼천억이 남았고, 그 다음에 현물은 사 점 삼 조. 음, 그 이틀 동안 줄었는데 한 팔천억 정도 준 거니까요. 많이 준 건 아니에요. 예, 뭐 오조 원 샀는데 팔천억 줄어든 거니까 현물 쪽은 큰 이슈는 없다고 보여지고, 예, 선물이 이제 일 점 삼 조가 남았으니까 그 일 점 삼 조를 마저 환매할 거냐, 예, 아니면 내일 추매를 할 거냐에 따라 방향이 결정되겠죠. 아직까지는 하방이 정리된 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지수는 오르지만 돈은, 예, 개인이 현물 사고 외국인이 선물 파는 형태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어쨌든 상승하려면 외국인의 선물 매도는 전부 정리가 되어야, 예, 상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